지렁이가 어떻게 됐나 좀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얘가 습도가 조절이 되니라고 이렇게 물방울이 가득하네요. 이렇게. 날파리가 있네. <laughs> 이거 현미경으로 봐야 되는 거 아닌가? 여기에는 곰팡이가 묻어 있네요. 곰팡이 요거 현미경으로 한번 볼까? 요때 끝나고 나서 볼까요? 그래서 봐. 일단 얘를 젖히면 여기 이쪽에가 그 종이를 묻어 놓은 곳인가 보다. 여기가 곰팡이가 펴 있고 이쪽은 안 펴져 있는 걸로 봐서 여기에 그 종이가 있는 걸로 보입니다. 오, 아, 이게 종이가 아니지. 내가 여기다가 음식물 찌꺼기를 줬지. 진짜 얘는 지금 음식물이 이쪽에 이렇게 있어. 여기가 식당이 지금 선충들이 와서 먹고 있네. 이쪽 부분에 음식을 잘 덮어놨는데도 곰팡이가 펴있네. 이렇게 지금 이쪽에 지렁이는 안 보이네. 여기가 음식물 썩은데 지렁이는 지금 안 보입니다. 다시 덮어주고 이쪽을 좀 파볼까? 이게 종이 흙이가 돼서 엄청 부드러워. 여기 선충 한 마리 있네. 지렁이 요 밑에 있다. 오호, 안녕. 오, 알 하나 있다. 알. 요거 난포 하나 나왔다. 너 알 낳고 있었니? 너 거니 이게? 어머머머머, 미안. 가만있어 봐. 요거. 요게 바로 난포입니다. 요거 난포. 벌써 여기 와서 알을 하나 낳네. 가만있어 봐. 여기다 좀 이렇게 놓고. 너가 알을 낳은 거니? 난포. 몸에서 빠져나온 건가? 어디 볼까? 얘는 환대 있네. 요 환대가 바로 그 난포입니다. 얘가 빠져나오게 되면 지금은 젖어 있어가지고 커 보이지만 얘가 오므라들면서 그렇게 이제 난포가 되는 거예요. 벌써 알을 하나 낳네. 어디 또 한번 볼까요? 그동안에 알을 여기 선충들 보이고 여기 있다, 한 마리. 여기. 아, 얘가 갠가? <laughs> 너가 <laughs> 개였니? 그나보다. 이쪽은 음식물이 있어가지고. 여기 있다. 미안. 여기, 여기, 여기. 얘가 환대가 없는데 얘가 낳은 건가? 지금 환대가 얘가 없어. 여기. 얘가 날 수도 있어. 얘 몸에서 빠져나온 걸 수도 있어. 오, 여기는 환대가 지금 없어요. 물론 약간 작기는 한데 아닌가? 어쨌든 여기 몇 마리 있었으니까 얘 말고. 아, 여기 밑에는 팔 수가 없네요. 음식물 때문에. 그냥 파볼까? 이쪽에도 있다. 이쪽에. 이쪽에 한 마리 들어갔네. 어쨌든 난포 하나 발견한 게. 지금 이제 식당이니 뭐니 다 섞여버렸네. 그냥 다시. 이 난포는 요거는 현미경으로 좀 관찰해 보겠습니다. 요거 현미경으로 관찰해 보자. 그래서 다시 원래대로 덮어주고. 아이고 아이고. 덮어주고. 아, 이게 이렇게 덮어놨기 때문에 여기 습도가 조절되니까 곰팡이가 핀 거구나. 다시 뚜껑을 덮고. 그러면 그 가져갔던 애들도 알이 날 수 있다는 거네. 종이를 꺼내서 난포를 올려놓고 이번에는 현미경으로 이걸로 관찰을 해보겠습니다.